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3년 55년생 69세 시네요. 네, 양띠 하반기 운세가 어떤가 보겠습니다. 이분들은 우선 뭐라고 하시냐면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다 이런 말씀 먼저 하세요. 젖달라는 자만 많고 안 나오는 내 젖을 주려는 그런 안타까움을 많이 갖고 있구나 하세요. 이분들은 아홉 수를 지금 다 갖고 계시니까 생일을 넘기셔라 하시는 말씀이에요. 잔치를 벌리지 말고 평소와 같이 그냥 아홉 수 잔치를 하지 말라는 말씀 같아요. 그냥 넘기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이분들은 촉도 참으로 좋으시구나. 신의 기운도 많이 있었다. 기도 정성을 꼭 하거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어려움에 수그러들 것이로다 하시니까 그런 마음이 위에서 하시는 말씀이고 느낌이니까 꼭 그렇게 한 번씩 기도를 하시는 게 어떤가. 종교를 떠나서 기독교를 하시든 뭐 천주교를 하시든 여러분들이 불교를 하시든 꼭 조상님들 전에 한번 기도를 해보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분은 우리와 같이 제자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나 비슷한 거의 가까이 와 계신 분들도 무당 뺨 때리듯이 콧방 고치시는 그런 직성이 많으신 분이 계신다 하시는 얘기를 하세요. 혼자 대신 또 사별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 보내시고 혼자 쓸쓸히 혼자 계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하시래요. 인덕이 있으면 나갈 곳이 산이다. 산. 나갈 곳이 뭔가를 얻으면 나갈 것이 더 많았다 하시는 그런 얘기고, 인덕이 없으면 인생 고락이요 자갈밭에 아낙네가 밭질을 하는 모습이로다 하시니까 많은 고난이 있으셨을 거다 하는 암시를 주시는 거예요. 후반에 이제 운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문서운 이동수도 있으니 사업이나 자영업자를 하시는 분도 움직임이 내가 빠르게 움직인다 하시는 그런 얘기예요. 내 것을 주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그런 변동수도 있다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금전이 걱정이 되느냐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들어오는 것을 생각 말고 금전 손실이 먼저 들어오니 사기, 감원, 이설, 투자를 조심해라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시기에는 들어오는 게 있으면 이런 데도 다 쓴다는 그런 말씀 같아요. 몸수가 내려오니 먼 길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내 몸을 챙기고 고생한 마음 몸을 다루어라 하세요. 이렇게 다독이라는 얘기예요. 그 상처받은 마음, 또 몸에 세월에서 내가 혹사시킨 내 몸을 좀 다독여라 하시는 그러한 좋은 말씀이에요. 길성을 맞이함이로다 하시니까 좋은 운이 들어오세요. 돈 욕심은 몸수요 마음수로다. 이 일을 한 2, 3년간은 내가 몸수하고 마음수를 경계해야 한다 하시니까 이게 저희들이 말하는 고비다 하시는 거예요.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몸의 화를 다스리고 화가 들어오지 못하게 힐링을 좀 많이 하시고 마음을 좀 넓게 가지셔야 된다 하시는 얘기예요. 올 말부터는 움직임이 조금씩 나아짐이요 평탄함이로다 하시니까요. 흐르는 물을 역행하려 하지 마라 하세요. 이팔 청춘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 그런 말씀을 꼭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아실 거예요. 겨울은 이제 돌아오는 요번에 추운 겨울이 11월, 12월부터 시작하는데 사고나 낙상수가 있으니까 그걸 조심해라. 봄 기운에 봄이 돼서 그 기운이 일어날 때 내 기운도 같이 그때부터 일어나기 시작한다 하시는 얘기니까 겨울에는 특히 조심하시고 내 몸을 지키는 게 최고의 달이다 하시고 몸을 생각을 안 하는 어리석음을 갖지 말라 하시는 거니까요. 죽으면 뭐하냐 돈 있으면 <laughs> 그런 말씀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내 몸 챙기고 내 마음의 화를 좀 다스리고 힘듦을 좀 내려놓으셔라. 어차피 물 흐르는 대로 간다 하시니까 꼭 그렇게 해서 좋은 운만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